이것들은 여호와의 절기라. 너희는 공포하여 성회를 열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번제와 소제와 희생제물과 전제를 각각 그날에 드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안식일 외에 너희 헌물 외에 너희 모든 소원제물 외에 또 너희의 모든 자원제물 외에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니라. 너희가 토지 소산을 거두기를 마치거든 일곱째 달 여닷을 날부터 이레 동안 여호와의 절기를 지키되 첫날에도 안식하고 여덟 날에도 안식할 것이요 첫날에는 너희가 아름다운 나무 실과와 종려나무 가지와 무성한 나무 가지와 시내 버들을 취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이레 동안 즐거워할 것이라. 너희는 이레 동안 여호와께 이 절기를 지킬지니 너희 대대의 영원한 규례라. 너희는 일곱째 달에 이를 지킬지니라. 너희는 이레 동안 초막에 거주하되 이스라엘에서 난 자는 다 초막에 거주할지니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함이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모세는 이와 같이 여호와의 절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공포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2024년 주일입니다. 우리는 오래전부터 한국의 추석에 맞춰서 추수감사주일을 지냈습니다. 오늘 우리 예배 같이 참여하신 분들 중에 관광 오셨다가 오늘 예배에 같이 참여하신 분들이 계신데 가끔 그런 분들 계세요. 추수감사주일이 한국과 안 같아서 이게 이단 아닌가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가끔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단은 아니고 추수감사주일의 의의를 살리기 위해서 한국의 추석에 맞춰서 이 교회는 추수감사주일을 추석과 함께 지냈습니다. 사실 뭐 한국에서 지키는 추수감사주일도 미국에서 온 추수감사주일이잖아요. 그죠? 근데 추수감사절이 매달 며칠이냐 이게 뭐 별로 중요하겠습니까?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왜 추수감사절이라고 하는 절기를 지키느냐, 그리고 이 감사절을 우리가 어떻게 지켜야 하느냐가 더 중요하고 유익할 겁니다. 추수감사절은 교회가 지키는 절기인데요. 아시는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하나님이 명령하셔서 그들이 지켰던 절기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유월절, 그리고 이제 맥추절, 그 다음에 초막절. 여러 가지 이름이 있죠. 초막절은 수장절이기도 하고요. 장막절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근데 이 절기 중에 우리가 지키는 추수감사주일과 가장 유사한 절기는 언제냐면 초막절이에요. 그러니까 초막절의 다른 이름이 수장절이거든요. 수장절. 출애굽기 34장 22절에 보면 칠칠절 곧 맥추의 초실절을 지키고 세말에는 수장절을 지키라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옛날 성경에는 이 세말이라는 단어가 가을에는 이란 말이에요. 이게 수장절이 초막절 말하는 거거든요. 계절상 가을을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랑 비슷하죠. 그러니까 수장이라는 말은 추수해서 저장한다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네 지키는 추석과 비슷한 절기가 이 이스라엘의 3대 절기 중에 초막절이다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키는 이 추수감사절과 성경에서 지키라고 하는 초막절 혹은 이 수장절이 계절이 좀 비슷하고 부여된 의미가 비슷하긴 하지만 똑같은 의미를 갖고 또 똑같이 취급하는 그런 절기는 아니에요. 전체적이고 혹은 대략적으로 의미나 취지는 같을 수 있으나 근본적으로 다른 게 많다라는 겁니다. 성경에서 통상적으로 절기를 지킨다라는 것은 우리가 지키는 절기와는 사뭇 다른 아주 중요한 기본적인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뭐냐면 성경의 절기는요, 절대로 잊어서는 안 돼요. 우리는 우리 교회 맥추감사주일 안 지나잖아요. 그죠? 추수감사주일 안 지나도 그냥 지나가도 돼요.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절기는 안 지키면 큰일 납니다. 이걸 안 지키면 성경에서 뭐라고 얘기하면 우리의 백성에서 끊어질 것이다 라고 얘기해요. 이거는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너는 하나님 백성 아니야. 넌 선민 아니야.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절기를 지키는 건 비슷하고 의미는 비슷할지 모르지만 기본적으로 성경이 말하는 절기는요, 절대로 이걸 잊어서는 안 되는 그런 절기라는 말이에요. 두 번째는 잊어서도 안 되지만 대충 지켜서도 안 됩니다. 절기마다 지정되어 있는 방법과 방식이 있어요. 절기들마다 드려야 될 제사의 종류가 있고요. 그 제사의 종류를 드릴 때마다 드려야 될 제물의 종류도 있습니다. 수량도 정해져 있어요. 성경에 우리가 레위기를 읽었지만 이 모세 오경을 보면 이런 절기와 관련된 제사법 혹은 제사에 드린 제물이 다 정해져 있습니다. 수량까지. 예를 들어 볼까요? 민수기 29장을 보면 이 수장절에, 이 초막절에 드려야 될 그 제사의 예물이 나와 있는데 첫째 날에는 수송아지 15마리, 숫양 2마리, 어린 양 14마리, 숫염소 1마리 이렇게 총 7일을 1회 동안 드려요. 그러면 총 몇 마리냐 하면 숫송아지가 71마리, 숫양이 15마리, 어린 양이 105마리, 숫염소가 8마리.
이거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대로 해야 돼요. 이걸 어기면 큰일 납니다. 이걸 어기면 어떻게 되냐? 백성에게서 끊어지는 거예요. 우리는 뭐 추수감사주일, 뭐 맥주감사주일 바쁘고 힘들고 잊어버리면 안 지내도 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절기는 안 지내면 큰일 나는 거예요. 성경의 절기는 그래서 굉장히 강제적이고요, 엄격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절기가 다르죠. 때문에 우리의 추수감사절과 성경의 절기는 일반화할 수는 없어요. 이게 같다고 서로 이렇게 매칭하고 이꼴을 할 수는 없습니다. 단지 그 의미나 부여된 어떤 취지는 비슷할 뿐이지 정확히 맞아떨어지는 절기는 아니다. 그런 말입니다. 그러나 2024년 추수감사주일을 우리가 보내면서 비록 성경의 절기와 우리의 추수감사절이 다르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우리에게 도전하는 그런 감사의 정신은 동일합니다. 그래서 올해 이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면서 저는 우리 성도들과 함께 이 감사 절기가 주는 그 정신 딱 두 가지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감사를 가지고 살아야 할지를 좀 묵상하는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요, 성경의 절기는 하나님의 명령이다라는 겁니다. 앞서서 성경의 절기는 하나같이 강제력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엄격하고 복잡한 규율이 있다, 그런 말씀입니다. 왜 그럴까? 왜 절기가 이렇게 엄격하고 많은 규율이 되어 있을까? 이거 명령이기 때문에 그래요. command라고 그러죠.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그러면 무엇에 대한 명령일까요? 감사에 대한 명령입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순종에 대한 명령 이런 거 많잖아요, 그죠? 그런데 절기가 강제적이고 규율이 많고 복잡한 이유는 명령인데 무엇에 대한 명령이냐면 감사에 대한 명령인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감사를 명령하신 이유는 뭘까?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중에 43절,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 거주하며 한 줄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함이니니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애굽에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벽돌집에 살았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를 지나는 동안 어디에 살았냐면 천막 치고 살았습니다. 여러분들 벽돌집에 살다가 천막에 사는 것이 뭐 그렇게 대단한 일이라고, 뭐 그렇게 복받은 일이라고 자자손손 이거를 알게 하고 지키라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걸까요?
애굽도 잘 되고 방도 잘 되는 그런 집에 살았단 말이에요. 근데 광야 40년 동안 초막에 살면서 장막에 살면서 텐트 생활하면서 난방도 안 되죠. 방음도 안 되죠. 춥지요. 근데 이건 뭐 자식들한테 대단한 일이라고 이거를 기념하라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을까라는 겁니다. 우리가 여기서 붙잡아야 될 포인트가 뭐냐면 주님께서 감사하라고 하신 그 감사의 명령의 포인트는 초막이냐 벽돌이냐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에요. 우리가 알다시피 광야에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우리가 이 출애굽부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런 출애굽에 관련된 말씀들을 읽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 같아요. 원망쟁이, 불편하고 힘들면 참지를 못해요. 음식이나 물이나 길이나 이게 조금 자기 마음에 안 들잖아요. 그러면 여지없이 하나님 원망하고요. 심지어는 막 모세 멱살 잡고 흔들고 이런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어요. 40년 내내 그랬어요. 그래서 광야에서 죽어나간 사람도 부지기수예요. 그런데 이렇게 원망 잘하는 원망쟁이들이 광야의 40년 생활 동안 내내 단 한 번도 원망하지 않은 게 있습니다. 뭔지 아십니까? 춥다 덥다의 원망은 없어요. 여러분들 성경 찾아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춥다고 혹은 덥다고 원망한 적이 있는가? 분명히 천막에 살았기 때문에 상식적으로 춥고 더울 거예요. 일교차도 크고. 이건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원망거리고 불평거리. 야, 내가 애굽에 있을 때는 따뜻한 난방에 방음에 벽돌집에 살았는데 이게 나와가지고 이 뭔 고생이냐 이런 원망할 법한단 말이죠. 근데 그런 원망을 안 해요. 신기할 정도로. 이유가 뭘까? 출애굽기 13장 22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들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구름 기둥, 불 기둥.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심을 가장 분명하게 가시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시각적이고 감각적인 상징입니다. 내가 너희들과 함께한다. 이걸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냐? 구름 기둥, 불 기둥 보면 알 수 있어요. 이 구름 기둥, 불 기둥이라는 게 아주 묘한 거예요. 우리가 나중에 하늘나라 가서 하나님 앞에 물어봐야 될 일이에요. 여러분, 불 기둥은 밤에 사막이니까 기온이 영하로 뚝 떨어지잖아요. 춥잖아요. 그래서 따뜻하게 해줬거든요. 근데 이게 일반 불은 아닐 거란 말이지. 일반 불 가까이 가면 될 거, 탈 거 안 탔어요. 이건 신기한 거죠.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떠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 만들어 놓고 막 우상 숭배하고 막 맹렬하게 하나님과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를 잡아 죽이려고 하는 그때도 구름 기둥과 불 기둥 그 자리에 있었어요. 아, 요놈들 괘씸하네. 그래가지고 불 기둥과 구름 기둥을 이렇게 없애지거나 없어지거나 그런 적이 없었단 말이에요. 그들이 죄를 지었을 때도 아니면 하나님의 순종 잘했을 때도 항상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 하셨어요. 이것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이에요. 그래서 원망쟁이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단 한 번도 춥다, 덥다 이런 원망은 안 하고 40년 세월을 지냈단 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구름과 불기둥으로 그들과 함께 하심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억하고 기념해 주기를 원해서 초막절이라는 절기를 정해놓고 이걸 명령하신 거예요. 내가 너희에게 천막이냐 벽돌이냐가 아니라 너희와 함께 하고 있음을 감사하라는 거예요. 기억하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4년 추수감사주일을 보내는 우리도 이 절기의 정신을 붙잡고 같은 감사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실패하고 성공할 때도 어떻게 우리와 함께 있었어요. 내가 성공할 때만 나와 함께 하신 분이 아니라 내가 실패하고 좌절하고 넘어지고 미끄러질 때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셨단 말이에요. 기쁘고 슬플 때, 허물 입고 온전할 때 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셨어요. 단 한 번도 우리의 곁을 우리가 2024년 9개월을 보내면서 이렇게 돌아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지게 하시고 얻게 하시고 취하게 하신 것 때문에 우린 당연히 감사해야 됩니다. 그죠? 당연히 감사해야 돼요. 1년 동안, 이 9개월 동안 여러분들 개업도 하셨죠. 우리 애들 좋은 대학 갔지요. 취업했지요. 우리의 감사할 제물이 얼마나 많습니까? 당연히 감사해야 돼요. 그러나 이 모든 감사에 앞서서 우리가 먼저 감사가 향해야 될 곳이 어디냐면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에요.
아멘.
우리 자녀들과 함께 하신 하나님이에요. 우리의 생업과 함께 하신 하나님이 우리 생업과 자녀와 가정과 학업과 진로와 직장에 함께 하지 않으셨으면 우리가 어떻게 가질 수 있었고 어떻게 얻고 어떻게 누리고 어떻게 이룹니까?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하지 못하고 자꾸 잊어버려요. 그게 뭐만 기억하느냐 하면 내가 가진 것, 취한 것, 얻은 것, 눈에 보이는 것, 손에 잡히는 것, 이것만 기억해요. 그래서 이게 있으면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이게 눈에 안 보이고 부족하다 싶으면 감사 안 해. 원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감사를 명령하신 거예요.
천막이냐 벽돌이냐 이게 문제가 아니라 천막이든 벽돌이든 내가 너희들과 함께 했다. 그래서 너희들은 감사해라. 그래서 감사를 명령하신 거예요. 한 해 동안 9개월을 살았던 우리에게도 하나님 동일하게 명령하십니다. 때로는 우리가 9개월 동안 가슴 아픈 일이 있었죠. 힘든 일이 있었죠. 여러분들 여기서 개업하고 사업할 때 쉽습니까 그게? 한국에서도 어려운데. 근데 하나님 함께 하셨어요. 내가 장사가 잘 돼서 번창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할 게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여러분들 감사하시라는 거예요. 광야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단 한 번도 춥다 덥다 불평한 적은 없습니다. 그렇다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에 대해서 단 한 번도 감사한 적도 없어요. 성경을 한번 다 찾아보세요. 그들이 춥다 덥다 불평한 적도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구름과 불기둥을 향해서 감사한 적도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명령하신 거예요. 감사할 줄 모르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그들이 감사할 줄 모르니까 이걸 아예 그냥 법으로 만들어가지고 강제적으로 감사하게 만드신 거예요. 우리의 추수감사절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의 절기와 또 우리의 감사절이 같을 수는 없겠지만 적어도 2024년 9개월간 나와 내 가정과 내 생업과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의도적으로 그리고 강제적으로 감사하라고 하신 이 감사절의 정신을 잘 우리가 1년에 한 번씩은 나와 함께 하셨고 라고 하는 것에 감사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무엇을 얻고 취하고 가졌기 때문이 아니라 때로는 어렵고 힘들고 고달픈 일이 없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되셔서 낮에는 낮대로 밤에는 밤대로 좋을 때는 좋은 대로 나쁠 때는 나쁜 대로 우리와 함께 하셨음을 고백하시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 이 성경의 절기는 우리의 절기가 아니라 여호와의 절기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것도 본문만 봐도요, 세 번이나 나와요. 37절 이것들은 여호와의 절기라. 39절 이레 동안 여호와의 절기를 지키되. 44절 모세는 이와 같이 여호와의 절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공포하였더라. 여호와의 절기 무슨 뜻입니까 이게? 35절 말씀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35절 보면 첫날에 성회에 모일지 너희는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 이게 이제 수장절을 지킬 때의 규칙이에요. 초막절, 이게 이 수장절 첫날에는 요즘 말로 휴일입니다. 연휴라고. 여덟째 날도 놀아요. 아무 일도 안 해요. 노동하면 큰일 나요.
이 절기일 때 아무 노동하지 말라고 하니까 우리는 이걸 어떻게 받아들이냐면, 아, 백성들을 위한 절기구나. 백성들 쉬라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노동하지 말고 아무 일도 하지 말라고 하셨구나. 이렇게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 생각대로라면 여호와의 절기가 돼서는 안 되죠. 백성의 절기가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호와의 절기라는 말은 무슨 뜻이냐면, 그리고 이 여호와의 절기에 노동을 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뭘 의미하냐면 백성을 위한 말씀이 아니고요. 니네 좀 편히 있거라, 아무 일도 하지 마라, 좀 쉬어라, 이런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려야 될 이 감사에 집중하라는 얘기예요. 뻘짓하지 말고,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일을 놓치지 말고 이 일에 집중하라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일에 집중하라고 아무 일 하지 말라는 거예요. 괜히 일한다고 감사해야 될 일을 소홀히 하지 말라는 뜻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감사에 쏟아야 될 에너지를 일상과 일에 쓰지 말라라는 의미에서 니네 일하지 마, 그런 말이에요. 우리 쉬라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할 때, 사업할 때, 공부할 때, 자녀를 키울 때, 저 같으면 뭐 사역하고 목회할 때, 선교할 때 에너지 쓰잖아요. 그죠? 이 에너지 없이 되는 게 있습니까? 그게 물질이든 열정이든 능력이든 아니면 물리적인 힘이든 에너지가 쓰여져야 어떤 성과가 나타나게 돼 있는 거예요. 때로는 우리는 이 에너지를 아주 과도하게 써서 번아웃 될 때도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감사를 위해서 에너지를 쓴 적이 있는가? 내가 가게 열고 돈 벌기 위해서 쓰는 에너지만큼은 아니더라도 하나님 앞에 감사를 위해서 내가 어떤 에너지를 썼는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고 나에게 주신 것에 대한 감사를 위해서 나는 어떤 힘을 쓰면서 그 감사를 했는가? 그런 말이에요. 오늘 본문을 다시 보십시오. 다 읽진 않겠지만 38절을 보면 이는 여호와의 안식일 외에 너희 헌물 외에 너희 모든 소원 제물 외에 또 너희의 모든 자원 제물 외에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니라. 특이한 게 있죠. 뭐뭐 외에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게 바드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무슨 말이냐? 분리라는 뜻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통상적으로 드리는 제사와 제물이 있잖아요. 예? 그런데 이 수장절에는 그것은 그대로 드리고 그것 외에 그 제물과 분리해서 또 다른 제물을 드리라는 거예요.
특별한 제물을 드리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절기 7일 동안 앞서 제가 말씀드렸죠. 수송아지 71마리, 숫양 15마리, 어린 양 105마리, 숫양 8마리 이걸 드리는 거예요. 뭐죠? 에너지를 쓰는 거예요. 물질이라고 하는 에너지를 써서 감사를 하는 거예요. 물질만 쓰신지 아십니까? 오늘 42절 너희는 이레 동안 초막에 거주하되 이스라엘에게서 난 자는 다 초막에 거할지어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초막절이 되면, 이 수장절이 되면 지붕이나 마당에 네 개의 기둥을 딱 세워놓고 천막을 쳐요. 그리고 거기서 살아요. 일주일 동안. 이렇게 친 이 천막을 뭐라냐? 수코트라고 하는 천막이에요. 이게 오늘 본문에 나오죠. 종려나무 가지나 무성한 가지나무나 이런 가지를, 버드나무 가지 같은 걸 이렇게 씌워가지고 천막을 만들어서 그 일주일 동안 사는 거예요. 여러분들 일주일 동안 밖에 나가 텐트 치고 산다고 생각해 보세요. 편합니까? 불편하죠. 그래서 이 절기에, 이 초막절이라는 절기의 호스트가 만약에 우리라면, 백성들이라면 막 굳이 이렇게 나가가지고 생고생 할 필요가 있어요? 근데 이 절기는 우리 절기가 아니에요. 우리 절기면 뭐 지켜도 되고 안 지켜도 되고 해도 되고 안 해도 되지만 이건 하나님의 절기, 여호와의 절기. 딱 명시해놨어요. 이건 니네 거 아니다. 이건 내 거야. 여호와의 절기야. 이렇게 못을 박아놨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절기를 위해서, 이 감사를 위해서 물질이라는 재물이라는 에너지를 쓸 뿐만 아니라 이렇게 몸으로도 에너지를 쓰는 거예요. 나가서 일주일 동안 생고생하는 거예요. 감사드리기 위해서. 물리적인 에너지를 쓰는 거죠. 열심이나 정성이라고는 에너지를 쏟는 거예요. 이 감사를 위해서 에너지를 쓰라고 하나님이 노동하지 말라고 그러는 거예요. 오만 데 힘쓸까 봐. 감사 안 하고 오만 데 힘쓸까 봐 하나님께서 노동하지 말고 내가 명한 이 하나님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에 대한 감사를 위해 에너지를 써. 재물도 쓰고 내 몸도 쓰고 힘도 쓰고 이게 감사절이야. 이렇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감사하기 위해 어느 정도의 에너지를 쓰셨습니까? 오늘 감사주일입니다. 추수감사주일. 우리는 사업이나 자녀를 위해서는 심이 지나도록 에너지를 써요. 한국 부모님 특히 자녀들 잘 되는 일이라면 뭐 그냥 땡빛을 내서라도 애들 공부시키고 헌신하고 모든 역량을 다 쏟아붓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과연 하나님 앞에 감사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에너지를 우리가 쓰고 있는가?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를 위해 에너지를 쓰시기 바랍니다. 제가 가끔씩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 하나님은요, 참 뭐랄까 야박하신 분이에요. 단 한 사람도 하나님 앞에 거저 나오는 걸 눈뜨고 못 보세요. 그래서 아무리 찢어지게 가난한 사람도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뭘 가지고 나오라고? 비둘기 가지고 나와라. 네가 하나님 앞에 드릴 게 없어? 비둘기라도 가져와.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 쓰는 에너지를 쓰라는 거예요. 못 사는 사람도 종류가 있잖아요. 진짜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은 집 비둘기 아니고 산 비둘기라도 잡아와야 돼. 산에 가서 비둘기 잡아서라도 그 하나님 앞에 드려요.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이 그 재물이 탐이 나서 그렇습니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 우리 쓰라고. 우리의 추수감사주일과 성경의 절기가 같을 수는 없지만 이와 같이 정신은 같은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생업과 자녀, 가정에 때를 따라 늦은 비와 이른 비를 주셨습니다. 여러분들 이 추수감사주일날 아멘으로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래요. 예. 또 우리가 손으로 하고 수고하는 모든 것들을 헛되지 않게 하셨습니다. 메뚜기의 황충을 막아주셨어요. 이거 우리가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지 아무리 잘나도 이른 비, 늦은 비를 우리 마음대로 내렸다 안 내렸다 할 수 없는 거예요. 때문에 여러분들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부인할 수 있는 인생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이 말을 뒤집어 얘기하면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않고도 지낼 수 있는 인생은 단 한 사람도 없다는 얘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를 위해 여러분들의 에너지를 쓰는 것에 인색하지 마십시오. 이런 말 있죠. 역사를 잃은 민족의 미래가 없다. 감사를 잊은 성도에겐 은혜가 없습니다. 오늘 이 2024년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면서 오늘 주신 말씀을 잘 붙잡고 한가위 보름달처럼 우리 하나님의 사람을 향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감사도 좀 넉넉하고 좀 풍성하게 채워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우리는 내가 가진 것이 있는가 없는가 이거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할 건가 말 건가를 결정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게 아니라 내가 너희와 함께함을 감사하라. 하나님, 우리가 좋을 때도 나쁠 때도 힘들 때도 편안할 때도 하나님은 늘 우리와 함께 계셨음을 믿고 감사합니다. 더 나아가서 이 감사를 위해 우리가 에너지를 쓰게 하옵소서. 인색함이 없게 하옵소서. 그래서 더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